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급한 아리에테입니다. 이번에 타고 있는 건 아리에테 에이엠브이인데요. 이 전차는 대충 설명을 하자면 기본 아리에테가 이십이 년대에 들어서 성능이 전자에 맞지 않게끔 노후화되어 버렸고, 그 후계 차량을 도입하기 이전에 뽕을 뽑고자 기존 아리에테를 개량하는 사업을 진행하게 됐는데 그게 아리에테 에이엠브이입니다. 여러가지 아리에테 개량 사업 중에서 일이 귀찮았던 가이진이 적용한 모델은 그 초기 버전으로 기존 아리에테와의 차이점은 천오백 마력으로 바꿔주는 땡이라는 거. 아니, 하다못해 피에스오나 월킷이라도 줬어야 했는데 리포트할 당시에는 해당 키트들이 장비된 사진이 없어서 장착할 수 있다만 적어두고 본사 유저들이 사-, 자료를 보낸 후에 해당 자료를 가이진이 팔월에 접수한 뒤에 십이월에 해당 키트들이 장착된 사진 자료가 떴는데, 예전에 가이진이 말하길 리포트는 참고만 하고 당연히 자체 조사를 한다고 했으니 키트를 장착하고 내주겠지 하고 이탈리아 유저들이 생각했지만 가이진이 기어코 이탈리아 유저들 희망을 박살내고 그냥 극초기 사진으로 구현해버린 슬픈 사연이 있다는 거. 아무튼 대충 설명은 여기까지. 저거 왼쪽으로 쐈으면 맞았겠는데 조금 아쉽지만 다음 턴에 노려보죠. 찝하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연막탄 치고 뒤로 빠지려고 하니까 일단 가까이 붙는 게 좋겠네요. C 거점이 적에게 먹히는 중이라 가지고 너무 전진하면 위험할 듯? 연막탄 사이로 살짝 보이는데 야! 야! 부아! 근데 구 점 칠짜리 차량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아까 제가 약실 파괴한 건 대금이었거든요? 비슷한 자리에 분명 수리하고 있을 겁니다. 장전도 끝나가겠다. 슬슬 한번 내밀어 볼게요. 연막은 열사를 꺼야 잘 보여요. 아, 못 맞췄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진짜 아리에테는 장갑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맞으면 승무원 숫자로 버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수리는 빠르게 배속 돌릴게요. 레이저 경고? 아니, 이거 어떻게 막았지? 엄마 이거 어딨어? 거기 있구나. 이거 자리가 많이 안 좋은데 올라오면 바로 약식 쏴버릴게요.
야, 이건 아니지. 아, 또 조졌네 이거. 근데 저기 탄약 하나가 없는 게 말이 되나요? 진짜 어이가 없네요, 여러분. 어차피 아리에테는 세 대나 있어서 다시 가면 된다는 거. 피자 펀치! 세 대가 전부 성능이 같으니 이 얼마나 좋은 국가인가요? 물론 제가 아리에테를 골랐던 이유는 다른 전차들 중에서 이름이 제일 예쁘길래 여기까지 키워서 타본 거입니다. 솔직히 이름만 예뻐요, 이름만. 애가 납작한 게 바퀴벌레 같이 생겼어. 내가 먼저 썼지 않나? 또 또 또 조졌네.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상의 이탈리아 쇼! 라고 말하자마자 빗나가면 진짜 슬프지. 진짜 아깝다. 내가 맞췄으면 되는 건데. 그래도 거점 앞이라 기회는 또 있을 거예요. 바로 지금처럼! 조금만 더 앞에 섰으면 죽었는데. 오케이. 적군탄 빠졌으니까 피자 펀치! 앞에 아군이 있으니 점령 점수 맛있게 먹죠. 지금 여기서 더 내밀면 분명 어디서 쳐맞을 거예요. 저기 돌에서 째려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까다로운 위치지만 그냥 아군을 먼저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나 잡으면 못 잡았다. 아, 미안해 미안해, 못 잡을 수도 있지. 아까 내밀면서 좀 친 것 때문에 저 친구가 조준하는 걸 방해해서 매우 심기가 불편하신 듯하네요. 아우 아우 조질 뻔했네 이거. 다행히 엔진 위쪽으로 맞아서 피해가 없었어요. 빨리 대충 수리하고 저기 때 팔십육 친구들 도우러 가죠. 아리에테가 자체적인 한계가 있어서 전진하려면 아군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화력 지원형 서포터라고 봐야죠. 거의 뭐 롤의 럭스나 카르마 정도? 혼자서도 잡을 수는 있지만 서포터의 한계가 있는 뭐 그런? 아니 이게 약실 빗나가? 맞췄으니 아군이 보긴 했겠죠? 음... 보긴 했네요. 상대가 쏘려는 순간에 제가 약실 터뜨리고 아군이 마무리한 듯. 계속 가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바위 뒤쪽에 정찰이 찍혀있네요. 일단 앞쪽 바위까지 밀어붙여 볼게요. 아군이랑 대치 중이라 음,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저기 잘못 들어가면 스폰 지역에서 맞을 텐데. 음, 하지만 언제까지 지켜봐 볼 순 없죠.
앞에 붐프? 아, 쳐다보자마자 죽었어. 여기 적군이랑 아군이랑 대치 중이니 지금 진입하면 질 수가 없죠. 아, 조졌는데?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억울하거든요? 이 각도로 전부 뚫리면 탄이 무조건 터져야 되거든요. 근데 왜 안 터진 거죠? 아니 이거 내가 조진 게 아닌데? 가이진이 조졌잖아. 이건 억까야. 에이엠브이 예비 장비를 뽑고 B로 가는 중입니다. 여기 길이 위험하다 보니 웬만해서는 안 가지만 C 거점을 아군이 완전 밀어서 왼쪽 능선을 볼 필요가 없어가지고 왔습니다. 마침 바로 앞에 적군 피자 펀치! 중국의 미사일 붕붕이었네요. 언덕에서 머리만 내밀고 있으면 싫었겠지만 몸뚱아리 다 보여주고 있으면 상관없죠. 어? 바로 앞에 팔공육이다. 전차 아래로 쏘겠습니다. 네? 아니 이게 맞나? 아리에테가 사용하는 탄이 절대로 약한 탄이 아니거든요? 게임 참 이상한 것 같네요 정말. 일단 저걸 잡고 점령을 할게요. 야! 일단 약실은 보냈는데 오른쪽에 엔진 소리가 불안해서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laughs> 음, 돌아서 거점을 노리는 건가? 바로 가봅시다. 정면에 엔진 소리! 겹! 와! 아니 이걸 그냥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나야 좋지. 점령하고 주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점령! A 거점은 잘못 지나가다간 죽기 때문에 B와 C 거점만 지키는 식으로 해야겠어요. 저기 얇은 모래벽 뚫린다는 거 이거 나름 꿀팁입니다. 이쪽 스폰은 나오려는 애들이 없으려나요? 아군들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서 판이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음, 어디서 불쾌한 소리가 들리는데. 기가포 소리 사이로 들리는 이 그지 같은 소리는 까오공이다. 아, 조졌다. 야, 대규모 로켓도 아닌데 한 발 비껴나간다고 뒤지는 게 어딨어. 오토매틱 꺼내간다. 딱 대라. 또 뻥! 아니 진짜 헬기는 서야 악입니다. 진짜 헬기 삭제 좀. 잘못하면 역전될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빠르게 C거점 수복하러 갑시다. 아군하고 대충 대치 중인 것 같은데 이탈리아의 진짜 주력 전차가 나설 차례군요.
잠깐만. 하지만 잡았죠? 오토매틱 자체는 텅 비어 있단다. 대공포로 상대 주력 전차를 교환하는 기적의 <laughs> 교환이 가능한 오토매틱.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아군이 나머지 차량을 다 잡아줬네요. 역시 구공일공오야. 믿고 있었다니까? 바로 점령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레이더를 펼쳐놓을게요. 레이더에 뭐가 잡히는데 뭐지? 전폭기인가? 일단 근접 신간을 바꿔놓고 가까이 접근하면 그때 조질게요. 가만히 관음을 해봅시다. 어? 어? 비상! 비상! 아, 이쪽이다. 연막! 연막 피우고 전진 전진! 피해야 돼! 아우, 죽을 뻔했네. 적군 대부분이 공군인 것 같으니까 이러면 게임은 끝났네요. 아, 한 대 정도 격추하면 핵폭격기로 스폰하겠는데 이거야 뭐 티켓 상태를 보니까 뽑아도 투하도 못하고 끝나겠네요. 그래도 승리한 거 확정이니 이쯤에서 빠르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할 때도 아셨겠지만 오늘 영상은 만우절 특집이었습니다. 다들 뜬금없는 더빙에 놀라시지 않으셨겠지만 저는 입문서를 제외하고 만우절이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기존 구독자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번 만우절도 사실은 그냥 넘어가려 했지만 군대에 가기 전에 집에만 있다 보니 작은 누나가 자꾸 졸라대는 바람에 에? 야, 대본 이거 뭐냐? 이상 여기까지 성급한 아리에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다음 실황에는 느긋한 마우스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또 보죠!